팔십이 쪽에 삼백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리더십의 행태적 접근법에 따르면 리더십은 특정 행태에 기인하기 때문에 훈련을 통해 습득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행태론에서는 기본적으로 훈련, 훈련을 많이 강조해요. 뭐 예를 들면 오디 기법 같은 것도 있죠. 예, 그거 생각하시고요. 팔십육 번 하우스 에반스의 경로 목표 모형에서 상황 요인으로는 부하의 특성을 둘 수 있다. 그래서 하우스 에반스의 경로 목표 모형에서 상황 변수는요, 부하의 특성, 근무환경 특성, 이거 잘 나온 질문입니다. 자, 팔십칠 번 레윈, 러윈, 리피트, 화이트는 리더십의 유형을요, 권위형, 민주형, 방임형 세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다음 팔십팔 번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연구에서는 구조주도 행동과 배려 행동을 중심으로 네 가지 리더십 유형을 제시했다. 팔십구 번 미시간 대학에서는 리더십의 행태를 생산 중심과 직원 중심으로 구분하였다. 맞는 질문이고요. 다음에 블래크와 머터는 사람 중심과 생산 중심의 두 가지 행태 모두 중간 수준의 유형을 가장 성공적 리더로 봤다 했는데요. 자, 중간이 아니고 모두 높은, 그죠, 수준인 팀형, 담합형을 가장 성공적 리더로 봤죠. 요즘에 자주 출제되는 질문이죠. 그 다음에 여기 경승진 문제였어요. 허시 블랜차드의 경로 목표 이론에 의하면 했는데요. 아니죠. 하우스 에반스의 경로 목표 이론이죠. 벌써 틀린 질문 됩니다. 다음에 구십이 번 허시 블랜차드는 성숙성을, 부하의 성숙도를 얘기한 건 맞죠? 부하의 성숙도가 높을 경우 지시적 리더십 효과적이다. 지, 에, 성숙도가 낮을 때 지시적 리더십 효과적이죠. 구십삼 번 피들러의 상황 조건론은 리더에게 유리한 리더십 상황 등에서 인간관계형이 중심이, 어, 효과적이라고 주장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해설 잠깐 보시면은 가장 유리하거나 불리한 때는 과업, 중간일 때는 인간관계, 이런 견해가 있고, 또 다른 견해는요, 매우 유리할 때는 과업, 불리할 때는 인간관계, 이렇게 두 개의 견해 경우 나뉘니까 요거 좀 양자 모두 좀 가져갔어요. 교재가 다를 때 이렇게, 예, 피들러가 말하는 건데, 그죠? 아마 책이 이제 피들러가 개정판 이렇게 하면서 약간 견해 바뀌었을 때 저렇게 나타납니다. 구십사 번 하우스 에반스는 리더십 유형을 지시, 지원, 성취, 참여 리더십 네 가지 분류했다 맞고, 번즈의 리더십 이론에서 거래적 리더십은 카리스마 리더십을 기반으로 하므로 카리스마 리더십과 중첩된다. 자, 거래적 리더십이 아니고 변혁적 리더십이 카리스마 리더십과 중첩되는 면이 있죠. 다음에 구십육 번 문제. 변혁적 리더십은 단순 구조, 기계적 관료제보다는 사업부제나 임시체제에 필요한 리더십이다. 자, 변혁적 리더십은 예, 단순 구조나 임시체제에 필요한 리더십이 되겠습니다. 사업부제보다는 단순 구조, 임시체제가 되겠고요. 구십칠 번 Servant 리더십은 업무를 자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권한과 책임을 위임하고 지원합니다. 그래서 봉사한다는 거죠. 구십팔 번 servant 리더십에서 그린리프는 존중, 봉사, 정의, 정직, 공동체 윤리 등 이런 걸 주로 강조합니다. 구십구 번 진성 리더십, authentic이라는데 리더가 정직성, 가치의식, 도덕성을 바탕으로 팔로워들의 믿음을 이끌고 팔로워들이 리더의 윤리성과 투명성을 믿으며 긍정적 감정을 느낀다는 거, 예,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사백 번 블랙와 머턴의 관리 그리드 모형에서 자, 타협형, 중도형이 가장 효과적이다 아니죠? 이거 앞에서 비슷하게 나왔었죠? 예, 팀형이 되겠습니다. 자, 사백일 번 문제. 피들의 상적응, 적응적 리더십 이론에 따르면 리더와 부하의 관계, 부하의 성숙도, 과업구조의 조합에 따라 상황 유리성을 설명되는데요. 피들의 상적응, 적응적 리더십에 따르면 리더와 부하의 관계, 과업구조, 리더의 직위 권력에 따라서 상황 유리성을 설명하는 거죠. 자, 허시 블랜차드가 부하의 성숙도를 상황 변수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백이 번. 강압적 권력은 카리스마 개념과 유사하며 인간의 공포에 기반한다. 자, 준거적 권력이 카리스마적 리더 비슷하죠. 야, 준거란 말은 롤모델이란 뜻이에요. 내가 저 사람이 강, 카리스마 짱이다. 저 사람을 좀 닮고 싶다. 그런 거죠. 사백삼 번. 의사소통 과정에서 충분한 양의 정보도 갈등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충분한 양이라더라도 기타 그죠. 매, 어, 매체 불안정성, 지각의 차이나 구성원의 가치관, 준거 등의 차이 등에서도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는 거죠. 예, 차라리 잘 모르면 넘어갈 텐데 괜히 뭐 모르는 게 약이었던 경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 번. 행위적 조직 몰입은 조직 구성원이 도덕적 또 윤리적 이유로 조직에 남는 행동을 의무라는 거죠. 규범적 조직 몰입이 되겠습니다. 도덕 윤리적이니까요. 요즘 조직, 조직 몰입 이런 것들이 자주, 자주 시 나오니까 좀, 좀 추가적으로 좀 가져가 주세요. 로빈스는 갈등 관리를 전통주의자, 행태주의자, 상호작용주의자 관점에 접근한다. 맞고요. 로빈스가 얘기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칠 번 갈등 관리에 있어서 통합형 협상은 네, 사백육, 어, 사백육 번이네요. 예, 사백육 번 볼게요. 사백오 번 했고 사백육 번 토마스의 갈등 관리 방안 유형 중 자신과 상대방 이익의 중간 정도니까요. 이게 타협이 되겠죠. 그 다음에 통합형 협상은 자원이 제한되어 있어 제로섬 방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이게 통합형이 아니고 분배형 협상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백팔 번 정보 전달의 억제 또는 정보 과다 조성은 갈등 조장 전략에 해당하죠. 예, 또 구 번 갈등의 조성 또는 조장 전략으로 갈등을 일으킨 당사자들에게 공동으로 추구될 상위 목표를, 상위 목표를 제시하는 것은 자, 해소 전략이죠. 상위 목표. 이것도 시험 잘 나오죠. 하위가 아니고 상위 목표를 제시한다는 거. 사백십 번 조직 내 갈등을 진행 단계별로 분류할 때 지각된 갈등은 갈등이 야기될 수 있는 상황 또는 조건이었는데요. 자, 잠재적 갈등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야, 야, 갈등이 야기될 수 있는 상황이라 했죠. 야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 되진 않았죠. 그러니까 잠재적 갈등이에요. 자, 십일 번 거시조직 이론입니다. 조직론 벌써 끝나갑니다. 자, 핵심적인 질문들 최근에 우리 경찰 간부라든가, 예, 또 우리 공시 문제 가지고 해놨으니까 꼭 여기 있는 거는 좀 다 좀 어느 정도 좀 익숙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상황, 상황론적 조직 이론은 독립 변수를 한정하고, 예, 근데 어, 예를 들면은 이제 복잡성, 공식, 직권성 이렇게 나누는 거죠. 한정하죠. 상황 조건들을 유형화해서 규모, 기술, 환경 이렇게 나누죠. 중범위라는 수준의 조직 구조죠. 어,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는 중, 중범위라는 제한된 수준의 일반성과 규칙성을 발견하고자 한다. 맞고, 사백십이 번 윌리엄스는 거래 비용 이론에서 내부 조정 비용이 거래 비용보다 작을 때는 차라리 이거죠. 내부 비용이 적게 드니까 조직 통폐합이나 내부 조직화 효과적이라 보고요. 사백십삼 번 거래 비용 이론에서 기회주의 행동을 제한하는 데는 시장이 계층제보다 효율적이다. 자, 계층제가 시장보다 효율적이라 봅니다. 아무래도 기-, 계층제 안에 있으면은 그죠? 지시명령 통제가 용이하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자, 다음 대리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대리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사소한 절차보다는 결과 중심, 성과 중심 통제가 필요하고요. 사백십오 번 공기업의 민영화와 관련해 역대리인 이론은 민영화 이후에 공공서비스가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는 경우 설명한 것이 바로 역대리인 이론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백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도 조직 이론은 예, 아까 비슷하게 나온 거죠. 독립변수나 상황 조건들을 한정하거나 유형화하지 않는 유연한 분석을 통해 문제에 대한 처방을 추구한다. 앞에 방금 했었죠. 일 번 어, 첫 번째로 상, 상황 변수, 기본 변수 등을 한정을 하죠. 음, 그 규모, 기술, 환경, 그죠? 복잡 공식, 복잡성 공식, 직권성, 그리고 중범위 수준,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 한정을 합니다. 요거 조심하시고. 십칠 번 상황적 조직 이론은 경험적 조직 이론으로서 관료주의 이론, 행정 원리론을 추구하는 보편적 조직 원리를 비판하는 등했다. 상황적 조직 이론은 예, 유일체세 원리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보편적 조직 원리를 비판하며 등장했다. 맞는 질문이 됩니다. 십팔 번 조직군 생태 이론에서는 조직 변화는 종단적 분석에서만 검증이 가능하다. 자, 횡단해가지고 자주 시험이 나오니까 조심하시고, 종단 시간 흐름에 따른 거죠. 변이, 선택, 보존을 합니다. 십구 번 조직군 생태학에서 분석의 수준은 개별 조직이다. 분석의 수준은 조직군 단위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사백이십 번 대리정부는 분권화 전략에 의해서 자원의 낭비와 남용을 줄일 수 있다 했는데요. 오히려 분권화 전략을 폈을 때 예, 도덕적 해이 등이 발생할 수 있고 정보 비대칭성으로 인해서 오히려 자원의 낭비나 남용이 늘어날 수 있다. 추가 비용이 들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십일 번 조직혁신의 대상으로 레비트는 과업구조, 기술, 인간 등의 네 가지 조건을 들고 있다. 맞는 지문이고, 이십이 번 조직 발전은 과정지향적이며 아래로부터 자율적, 자발적 접근이다. 이거 자주 나오는 지문입니다. 과정지향은 맞지만은 전문가를 참여시키기 때문에 하향적 접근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문제 볼까요? 조직 발전 중 예, 과정 상담은 개인 또는 집단의 업무 처리 과정을 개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내부 변화 담당자가 자문해준다. 예, 과정 상담이잖아요. 이거는 주로 제삼자인 상담자가 해줍니다. 내부가 아니고 제삼자가 해줍니다. 혼돈이론은 선형적 변화를 가정하며 이는 뉴턴의 운동법칙을 계산한 것이다. 혼돈이론은 비선형적 변화. 이게 바로 비선형적 변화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나비 효과를 말하는 거죠. 뉴턴의 운동법칙을 비판하고 비판합니다. 뉴턴의 운동법칙이 바로 선형적 변화예요. 자, 이십오 번이 없죠? 예, 이제 바로 인사행정으로 넘어갈게요. 예, 예, 끊기가 애매하니까 인사제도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직업공무원 제도는 인재 채용 시 학력과 연령을 제한한다라고 했는데요. 예, 제한합니다. 그죠? 예, 연령 제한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연령 제한은 거의 폐지됐지만요. 음, 다음 이십육 번 직업공무원제는 직무급 중심의 보수체계이다. 예, 직위분류제가 직무급 중심이고 직업공무원제는 생활급 중심이죠. 사, 이십칠 번 직업공무원제는 채용 당시의 직무수행 능력이 장기적인 발전 가능성보다 중시된다 했는데, 채용 당시의 능력보다는요, 장, 이, 평생 근무하는 거니까 장기적인 발전 가능성이나 잠재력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이십팔 번 실적주의가 확립되지 않아도 직업공무원 확립될 수 있다? 아니죠. 직업공무원제는 실적주의 확립을 필요 조건으로 합니다. 엽관주의 이십구 번 엽관주의는 만인, 마, 관직을 만인에게 개방함으로써 특정 계층의 공직 독점을 타파하고 민주주의 평등 이념에 부합합니다. 특정 계층이라는 것은 동부 지역에 있는 귀족 계층이었죠. 자, 사백삼십 번 엽관제와 실적제의 기본적 가치는 인상적 민주성과 형평성이라는 거, 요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다음에 삼십일 번 실적주의 등장은 미국의 펜들턴법, 영국의 해치법이 개시됐다. 자, 해치법도 미국입니다. 조심하세요. 사십, 삼십이 번 실적제로 전환을 위한 영국의 추밀원령은 미국의 펜들턴법보다 시기적으로 앞선다. 맞습니다. 추밀원령이 먼저 앞서고 두 차례 썼죠. 나중에 펜들턴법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 이턴 보고서를 통한 영향을 많이 줬죠. 삼십삼 번 실적주의는 정치로부터의 중립을 중시하며 인생정을 소극화 형식화 지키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중앙인사기관의 인사에 관한 권한과 기능을 집중시키고 엄격하고 복잡한 인사 절차를 규정하게 했던 것이죠. 자, 펜들턴법은 삼십사 번 대통령 직속 인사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했다. 정치적 중립을 위해서 초당적 독립적인 인사위원회 씨에스씨를 설치할 것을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삼십오 번 문제. 대표관료제는 관료들의 객관적 책임을 매우 현실적으로 주장했다. 자, 객관적 책임 매우 비현실적이라 보고 어, 주관적 책임을 강조했고요. 대표관료제는 관료 조직 내의 내부 통제를 약화시킨 것이 아니고 외부 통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내부 통제를 강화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가 대표관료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십칠 번. 대표관료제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사람은 크란츠이며 킹슬리는 비례대표로 그 개념을 확대시켰다. 자, 킹슬리가 처음 사용했고 크란츠는 비례대표 개념을 확대를 했죠. 자, 삼십팔 번과 같이 연계해서 보세요. 라이프는 대표관료제의 개념을 확대해 사회적 특성 외에 사회적 가치까지도 포함시켰다. 즉, 대표관료제의 사회적 특성이라는 것은 주로 인종이라든가 지역 같은 거를 말한다면은 사회적 가치, 사회에 다양한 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양한 가치도 관료에다가 반영을 시키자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동성애 같은 것도 사회적 가치라고 했을 때 이거 조금은 반영시키자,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가는 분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까지 사회적 가치가 다양하니까 사회적 가치를 공공 조직에도 반영시키자라고 했던 겁니다. 음. 그다음에 즉 같은 여성이라도 어때요, 여러분? 약간의 페미니즘 성향 가진 분도 있을 것이고 엔티 페미니즘도 있을 거 아니야. 가치가 다른 거죠. 이런 것도 모두 다 뭐 하자? 받아들이자는 거예요. 예, 그거는 우리가 가치까지도 포함시키자, 사회의 다양한 가치를 관료 조직의 구성을 포함시키자는 건데, 예, 이상적이죠, 그죠? 음, 삼십구 번. 우리나라에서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에 따라 남성이 추가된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여러분 요즘에 여학생들 공부 더 잘합니다. 여학생들 정말 장난 아닙니다. 제가 저 강의하고 이렇게 현장에서 보면요, 어, 여학생들이, 여학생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해요. 남학생들보다. <laughs> 자, 사십 번. 대표관료제의 공무원의 적극적 대표성은 민주주의에 반할 위험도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즉, 직접 선출되지 않은 관료들이 특정 이익을 위해서 나선다는 것은 국민 전체를 위한 행정인 국민주권을 위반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십사, 사십일 번 문제. 공모직위는 공무원들에게만 개방되며 하며 민간 지원할 수 없다. 개방형 직위는 민간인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십이 번. 개방형 직위는 일반직을 대상으로 하며 특정직, 별정직은 지원되는데 일반직, 별, 별정직, 특정직도 제외, 에, 가능합니다. 지금 이제 공모직위가 우리 시행령에 해가지고 이제 오급 사무관까지 확장한다라고 나와 있긴 한데요. 요것도 아직 시행령이 통과는 안 됐어요. 아직 제가 인터넷에서 뒤져보고 그래서 그것도 통과가 되면은 제가 나중에 다시 또 우리 홈피에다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음 물론 이제 속기 그렇게 갑자기 바뀐 거는 잘 시험에 잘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우리 하나라도 일단 알고는 가야 되겠죠. 그죠? 예.
자, 다음에요. 사십삼 번 문제. 중앙, 중앙정부처나 지방자치단체 장은 소속기관의 개방형 직위 지정 범위에 중앙기관장 협의해야 된다 했는데요. 중앙부처 장은 중앙인사기관 장을 협의해야 되지만 지자체 경우는 협의하지 않아도 되고요. 사십사 번 개방형 직위에 임용되는 공무원 임용기간은 다른 법률 특별한 규정인 경우 제외하고는 최소한 삼 년 이상으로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최소한 이 년 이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공무원 아닌 사람이 개방형 직위 임기제 공무원 임용되는 경우에는 삼 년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이 년입니다. 오 년 범위 내에서. 사십오 번 임용권자는 정직, 전직 시험을 치고 거쳐 다른 일반직 공무원을 전문 경력관을 전직시킬 수 있으나, 이거 최근 나온 지문들이죠. 전문 경력관을 다른 일반직 공무원 전직시킬 수는 없다? 시킬 수, 당연히 시킬 수 있겠죠. 전문 경력관을. 예, 좀 이제 자기가 이제 전문 경력으로 사는 거 조금 힘들다 이러면 그냥 일반적 평범하게 살겠다. 그럼 전직시켜 주는 거죠, 뭐, 그죠? 자기가 원하는데. 음, 자, 사십육 번. 계급제는 직무보다는 사람 중심으로 공직을 분류하며 규모가 크고 복잡한 조직에 적합하다. 기본적으로 계급제는 농업사회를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규모가 크고 복잡한 조직이 아닙니다. 산업사회를 배경으로 직위분류제가, 그렇죠. 산업사회를 배경으로 하니까 규모가 크고 복잡한 조직에 적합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십육 번 됐고, 사십칠 번. 과학적 관리론과 실적제의 발달은 직위분류제 쇠퇴와 계급제 발전에 기여했다. 자, 과학적 관리론과 실적제는 직위분류제의 쇠퇴가 아니고 직위분류제 발전에 기여합니다. 그래서 과학적 관리론, 실적제, 직위분류제, 제가 항상 말씀 많이 드렸을 거예요. 기본 강의 때부터도 세 개는 같이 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어, 드렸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팔 번인가요? 예, 계급제는 보직관리 범위를 제한하여 공무원의 시야를 좁힌다? 아니죠. 계급제는 그림으로 그림 이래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동일한 계급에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넓은 시야를 갖추죠. 일반 행정까지 지향한다는 거. 그래서 제가 문제 풀 때 시험장 가서 요 그림 꼭 그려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십구 번 계급제에 비해 직위분류제는 공무원 신분을 강하게 보장한다. 자, 계급제가 신분 강하게 보장하고 직위분류제는 기본적으로 개방형에 관련된 거죠. 자, 오십 번 직위분류제는 상대적으로 직업훈련의 필요성이 계급제 덜하다. 왜냐하면 딱 그 직위가 요구하는 거죠. 그 직위가 요구하는 어떤 요건에 따라서 거기다 임명을 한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교육훈련 수요 파악이 계급제보다는 더 필요성이 적습니다. 자, 오십일 번. 지, 요거 가져가세요. 직위분류제는 잠정적 비정적 업무로 구성된 역동적 불확실한 직무상황에 유용하다. 자, 직무 자체는 기본적으로 딱딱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역동적이고 잠정적 이런 직무상에는 불리합니다. 오히려 환경 변화, 즉 내부에는 직무상황은 내부죠. 근데 환경 변화 대응력은 높지만은 직무 자체가 불확실하면은 적응, 어, 유용성이 떨어집니다. 요거 내부냐 외부냐 구분 잘 해주세요. 가끔씩 질문하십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자, 오십이 번 보세요.
이 말이잖아요. 직위분류제가 외부 환경에 대한 대응력은 상대적으로 계급제에 비해 강합니다. 하지만 내부에 있는 직무 상황, 아무래도 직위분류제는 고정된 딱 job analysis 직무 분석해가지고 딱딱딱 정해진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냐 외부냐, 외부 환경 대응력 높지만은 내부의 직무 상황이 자꾸 바뀌면은 여기에 대응하기가 조금은 불리하다. 요거 사십, 오십일, 오십이 꼭 가져가 주세요. 다음에 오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직위분류제는 조직 개편이나 직무 폐지 시 신분불안 우려가 없다. 예, 개방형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개편되거나 직무가 폐지되면은 그 사람도 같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신분불안 우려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십사 번. 계급제에서는 보수 체계가 직무급이나 성과급을 중심 운영되지만 직위분류제는 생활급, 연공급. 아까 제가 계급제가 생활급이라 그랬죠? 예, 그래서 반대로 돼 있고요. 직위분류제는 직무급이죠. Equal pay for equal work입니다. 오십오 번. 계급제는 보수와 업무 부담 간 형평성을 높이기에 가장 적절한 제도이다. 예, 보수와 업무 부담 형평성 equal pay for equal work, 직위분류제죠. 예, 됐고요. 오십육 번 문제. 직위분류제는 직무 간 인사이동이 용이하여 직무 관련 부패 가능, 발생할 가능성이 낮다고 했는데, 자, 직무 간 인사이동이 용이한 것은 계급제가 되겠죠. 예, 그거 틀렸고, 다음에 봅시다. 오십칠 번인가요? 직군이란 직무의 종류는 다르지만은, 예, 직무의 곤란도와 책임도 유사한 직무들을 묶은 것을 말한다. 예, 요거는 이제 등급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꼭 몇 번도 모의고사 치시면 가져가시고요. 직위분류제 수립 절차 중 유사한 직위를 모아 직류를 만들고 직류를 모아 직렬을, 직렬을 모아 직군 만드는 수직적 분류 체계를 형성한 것은 직무 분석. 이런 분석이라는 말 자체가 수직적인 뜻이에요. 그 다음에 등급하는 거는 직무 평가죠. 자, 사백오십구 번. 여기서 등급하는 거는 직무 분석은 직무들의 상대적 가치를 체계적으로 분류하여 등급한다. 자, 직무 평가가 등급한다는 것이고, 직렬, 직류, 직군하는 것은 직무 분석이 되겠습니다. 육십 번. 일반적으로 직무평가 이후에 직무분석이 이루어진다. 자, 직무분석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직무평가를 합니다. 요거 조심하세요. 틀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백육십일 번인가요? 일반적으로 어, 직무평가 방법 중 점수법, 분류법은 절대평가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 분류법과 점수법은 직무와 등급 기준표를 활용한다는 점에서 동일하지만 분류법은 계량적, 점수법은 비계량적. 여러분, 점수란 말 자체가 계량이잖아요. 그래서 점수법은 계량적 기법입니다. 그리고 분류법은 등급 기준표 꼭 기억하세요. 점수법은 직무평가 기준표, 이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분등, 정, 점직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분류법은 등급 기준표, 분등, 점직, 점직, 그죠? 점수법은 직무평가 기준표. 육십삼 번 문제.
직무평가 방법에서 요소비교법은 가장 늦게 고안되었고 객관적이고 정확한 방법으로, 요거 시험에 잘 나와요. 분류법의 임의성을 보완하는 것이 아니고 점수법의 임의성, 임의적으로 점수를 매기는 점수법의 임의성을 극복하고자 발-, 개발된 것이 요소비교법이 되겠습니다. 사, 육십사 번 문제. 인사혁신처는 독립합의형의 형태를, 어, 취한다. 비독립 단독형이 우리나라의 경우는 국무총리 소속이고요. 육십오 번. 인사혁신처는 세월호 침몰 사고를 계기로 공직사회의 개방성, 전문성을 강화하고 공직개혁을 추구하게 목적, 만들어진 목적이다. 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예, 이것도 틀린 지, 맞는 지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육십육 번인가요? 인사혁신처장은 차관급 정무직 공무원으로 대통령 임명을 담았고요. 별정직 공무원의 근무 상한 연령은 육십오 세이면 육십 세입니다. 육십 세죠, 기본적으로. 임기, 일반 임기제 공무원으로도 채용할 수 있고요. 헌법재판 재판관은 정무직에 해당합니다. 헌법재판소. 이거 질문하셨어요. 왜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정무직이고 뭐 법관들은 별정직, 이, 이, 특정직이냐 했는데, 헌법재판소 자체가 배우셨겠지만 좀 정치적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죠. 법적 판단뿐만 아니라 정치적 기능도 수행하기 때문에, 예, 저, 법과 정치의 중간 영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무직이라 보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사백육십구 번요. 그거 가져가세요. 국가정보원 차장, 기획조정실장이 이제 정무직으로 바뀌었어요. 국가인권위 상임위원 정무직 공무에 해당한다 됐죠. 저 혹시 이제 우리 종합반 우리 계속 우리 회원님 오신 회원님들 저 엑스노트 제가 오타하고 또 벽 바뀐 거하고 조금 해놓은 거 일 차로 나간 게 있거든요. 그거 좀 꼭 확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차로 추록도 또, 음, 아마 어, 한 주쯤 뒤에 또 나갈 테니까요. 그거 또 조금 확인해 주시고요. 물론 모의고사도 많이 반영된 주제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어떻게 하나라도 더 우리가 좀 가-, 가져가자는 거죠. 예, 그래서 당장 당장의 점수도 물론 좀 신경 쓰시는 거 알지만은, 예, 그보다 결국은 시험장 가서 잘하시면 되잖아요. 작년 같은 경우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한두 개 틀리신 분들이요, 아니면 거의 만점 받는 분들도 헌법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뺏겨가지고 행정학을 막 이십 분 만에 풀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막 거의 날렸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시간 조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잘해주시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현장에서 치는 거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다, 야 그거 뭐 문제집 받아가지고 집에서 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현장에서 딱 시간 정해놓고 푸는 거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감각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다음에 국회 수석 전문위원은 일반직 공무원, 자, 별정직 공무원에 해당하고 수석 전문위원은 별정직, 그냥 전문위원은 일반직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사백칠십일 번. 어, 국가공무원법상 고위공무원은 감사원 공무원과 지방공무원 포함된다는데, 자, 감사원은 제외된다 그랬죠. 또 지방공무원도 포함되지 않죠. 칠십이 번 광역시의 행정부시장과 도의 행정부지사는 고위공무원에 포함된다. 자, 요분들도 고위, 지방직 공무원 아니죠. 국가공무원이죠. 고위공무원에 포함이 됩니다. 사십삼 번 고위공무원에 속하는 공무원에 대해서는 대통령 경호처 직원 중 별정직 공무원을 제외하고 직무성과급 연봉제를 적용한다. 맞고요. 대통령 경호처 직원 중 별정직 공무원은 호봉제가 적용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고위공무원 제도는 계급제가 아니라 직무 등급을 기반으로 운영이 된다. 맞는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예, 칠십오 번, 저 칠십칠 번까지만 하고 조금 일찍 끊고 나머지 인사행정 뒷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하도록 할게요. 미국의 고위공무원 제도는 엽관제 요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요, 엽관제 요소가 좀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정, 관료들을 통제하려고 엽관제 요소를 포함시킨 거예요. 현재 시행되고 있는 고위공무원 제도 일반직 공무원을 대상하는데 일반직, 별정직, 특정직 공무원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위공무원 직위는 개방형 공모직위, 기관부처 자율직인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개방형직이 이십 퍼센트, 공모직이 삼십 퍼센트, 기관부처 자율직이 오십 퍼센트 구성된다는 거 퍼센티지까지도 조금 가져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거 조금만 일찍 해서 나머지 인사행정 뒷부분은 다음 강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